하나님을 아는 증거. 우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 때 어떤 손해나 십자가들은 그들에게 더 이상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들이 얻은 것은 잃어버린 것과 십자가를 마음속에서 완전히 몰아내버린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사람들에게 어떤 또 다른 영향을 미치는가? 성경의 여러 부분은 서로 다른 관점에서 이 질문에 대답한다. 아마도 모든 대답 중 가장 분명하고 주목할 만한 대답은 다니엘서에 나와 있는 것 같다. 우리는 그것을 다음의 네 명제로 요약할 수 있다. 1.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한 엄청난 열정을 갖고 있다. 다니엘서에서 예언이 나와 있는 장 가운데 하나를 보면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고 되어 있다. 이것을 RSV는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확고히 서서 행동을 취하리라고 번역하였다. 문맥을 살펴보면 이 말은 그러나 but 라는 말로 시작되어 비천한 사람의 행동과 대조를 이룬다. 비천한 사람은 비천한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우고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충성을 저버린 사람들을 듣기 좋은 아첨의 말로 타락시키려 한다. 그러므로 이 구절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 취하는 행동은 그들 주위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경향에 대한 반작용이라는 것을 보여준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이 도전이나 무시를 받는 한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들은 무엇인가를 해야만 한다고 느낀다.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당하는 것이야말로 그들로 하여금 행동을 취하게 하는 일이다. 다니엘서 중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의 위협에 대해 말하는 장들에서 우리는 바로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본다. 이 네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이었으며 그 결과 때때로 반종교와 그릇된 종교의 관례나 명령들에 적극적으로 저항하지 않을 수 없다고 느꼈다. 다니엘은 특히 그런 상황이 일어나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며 공공연하게 그것에 도전을 가해야 한다고 느낀 사람으로 나타난다.
그는 왕궁의 음식을 먹음으로써 의식상 부정하게 될 수도 있는 위험을 무릅쓰기보다는 채식만을 먹겠다고 고집해 환관장을 깜짝 놀라게 했다. 다리오 왕이 기도하는 관습을 한 달간 금하고 이를 위반하면 사형에 처하겠다고 했을 때도 다니엘은 계속해서 하루에 3번씩 기도했을 뿐 아니라 열린 창 앞에서 그렇게 함으로써 모든 사람이 자기가 무엇을 하는지 볼 수 있게 했다. 이러한 행동들을 오해해서는 안 된다. 다니엘은 반항하는 일에 탐닉하고 정부의 정면으로 대항했을 때에만 행복해하는 무모한 인간, 고집쟁이가 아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진리와 명예가 직접적이거나 암암리에 위태로운 지경에 빠지는 상황에 민감하며 일이 그냥 진행되도록 놓아두기보다는 개인적인 위험을 감수하고라도 사람들이 그 문제에 관심을 갖도록 하고 그것에 대해 마음의 변화가 일어나도록 한다는 것을 보여줄 뿐이다. 하나님을 위한 이러한 열정은 또한 공개적인 행위에선 끝나지 않는다. 사실 그것은 거기서 시작되지 않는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무엇보다도 먼저 기도하는 사람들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들의 열심과 에너지는 기도에서 처음으로 표현된다. 다니엘 9장에서 우리는 다니엘 선지자가 예언된 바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의 기한이 끝나간다는 것을 책을 통해 깨달았을 때, 그리고 동시에 그 민족의 죄가 하나님의 자비보다는 심판을 불러일으킬 만큼 여전히 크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하나님을 어떻게 찾고 기도했는지를 보게 된다. 그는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기도하며 간구했고 예루살렘의 회복을 위해 기도했다. 이때 그가 보여준 열렬함과 간절함과 영적 고뇌를 우리 대부분은 전혀 알지 못한다. 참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변치 않는 결과는 하나님의 대의를 위해 기도하는 열정으로 표현된다. 하나님을 아는 이들의 내적 긴장은 실로 기도를 통해서만 표출되고 경감될 수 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많아질수록 그러한 열망은 더욱 커진다. 우리는 이것으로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볼 수 있다.
우리는 불경함과 배교에 대항해서 공개적인 행동을 취해야 하는 처지에 있지는 않을지도 모른다. 어쩌면 늙었거나 아프거나 아니면 우리의 물리적 상황으로 인해 다른 식으로 제한을 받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우리에게 그러한 기도를 하고자 하는 열망이 없다면, 그리고 실제로 그러한 기도를 거의 하지 않는다면, 이는 우리가 아직 우리의 하나님을 거의 모른다는 분명한 표시다. 2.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한 위대한 생각을 품고 있다. 이 글에서 우리는 다니엘서가 말하는 바, 곧 역사를 다스리는 위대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힘과 진리에 대해, 그리고 다니엘서가 보여주는 바, 곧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에 따라 개인들과 나라들을 향해 내리시는 심판과 자비의 행위들에 나타난 하나님의 주권을 집대성할 수는 없다. 아마도 성경에서 하나님의 주권의 실제를 그처럼 생생하고 지속적으로 진술하는 다른 책은 없으리라고 말하는 것으로 충분할 것이다. 팔레스틴을 집어삼킨 바벨론 제국의 힘과 장려함, 그리고 또 다른 위대한 제국이 뒤따라 나타날 가능성, 곧 인간적인 기준으로 보면 이스라엘을 왜소하게 보기에 충분한 상황에 직면해서 다니엘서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왕의 왕이시며 주의 주가 되신다는 사실과 하나님이 다스리심을 이야기한다. 역사의 모든 시점에서 하나님의 손이 작용하신다는 것. 역사는 실로 그분의 이야기, 곧 그분의 영원한 계획이 펼쳐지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 그리고 결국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승리하리라는 것을 극적으로 상기시켜준다. 다니엘은 바로 그 진리를 2장과 4장에서 느부갓네살에게 가르쳤으며 5장에서 벨사살에게 상기시켰고 4장에서 느부갓네살은 이를 인정했으며 6장에서 다리오가 고백했다. 또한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신다는 진리는 2장과 9장에 나오는 다니엘의 기도들, 1장과 6장에서 당국의 도전을 가한 그의 확신, 그리고 3장에서 당국의 도전을 가한 그의 친구들의 확신 등의 기초가 되었으며 2, 4, 7, 8, 10, 11, 12장에서 하나님이 다니엘에게 드러내신 모든 중요한 내용을 형성한 중심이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되 미리 아시며 하나님의 미리 아심은 예정하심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세계 역사와 각 인간의 운명에 대해 최후의 결정을 내리시며 하나님 나라와 의는 결국에 가서 승리할 것이다. 인간들도 천사들도 하나님을 저지하지 못할 것이기 때문이다. 바로 이러한 것들이 다니엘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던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었고, 이는 다니엘의 기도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보여주는 최고의 증거다. 다니엘의 기도들이 입증해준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그는 때와 계절을 바꾸시며 왕들을 폐하시고 왕들을 세우시며 지혜자에게 지혜를 주시고 총명한 자에게 지식을 주시는도다. 그는 깊고 은밀한 일을 나타내시고 어두운 데에 있는 것을 아시며 또 빛이 그와 함께 있도다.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는 하나님을 이러한 분으로 생각하는가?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이러한 견해를 표명하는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엄위, 하나님의 도덕적 완전함, 하나님의 자비로운 신실하심에 대한 이러한 엄청난 느낌으로 인해 우리 역시 다니엘처럼 겸손하고 의존하며 경외하고 순종하게 되는가? 우리는 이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많이 혹은 얼마나 조금 하나님을 아는가를 측정해 볼 수 있을 것이다. 3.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위한 담대함을 드러낸다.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위험을 자초한 사람들이었다. 그러나 그것은 저돌적인 무모함이 아니었다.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알았다. 그들은 그것을 위해 치러야 할 대가를 계산했고 닥칠 위험을 평가했다. 그들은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간섭하지 않으신다면 그들의 행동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를 잘 알고 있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실제로 간섭하셨다.
하지만 그들은 이런 것들로 인해 마음이 흔들리지 않았다. 일단 자신들의 태도가 옳으며 하나님께 충성하기 위해서는 그런 태도를 취해야 한다는 것을 확신하고 나자 그들은 오스왈드 챔버스의 말처럼 결과와 상관없이 기쁘게 그 일들을 행했다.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고 사도들은 말했다. 내가 달려갈 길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고 바울은 말했다. 이것이 바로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가지고 있던 마음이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모든 사람의 마음이다. 그들은 어떤 길이 올바른가를 결정하는 일은 고민스럽고 어려움을 알지만 일단 그것에 대해 분명히 알고 나면 그것을 담대하게 주저없이 받아들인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이 문제를 어떤 식으로 보는지 개의치 않고 그들과 같은 편에 서지 않는다고 해서 걱정하지 않는다. 유대인들 가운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만이 느부갓네살의 신상에 절하기를 거부했을까? 성경 어디에도 그들이 그것에 대해 알았다거나 신경을 썼다는 암시가 나와 있지 않다. 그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지 분명하게 알았으며 그것으로 충분했다. 우리 역시 이러한 잣대를 통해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잘 아는지를 측정해 볼 수 있다. 4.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하나님 안에서 커다란 만족을 얻는다. 자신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자신들을 안다는 확신. 이러한 관계가 죽음을 넘어서 영원토록 삶 속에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증해 준다는 확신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누리는 평화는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 이것이 바로 바울이 로마서 5장 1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고 말하며 로마서 8장에서 다음과 같이 그 내용을 상세히 분석하는 그러한 평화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성령이 친히 우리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하나님의 상속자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것이 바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알았던 그 평화다. 그래서 그들은 느부갓네살의 최후 통첩인 너희가 만일 우상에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 던져 넣을 것이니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구이겠느냐 에 직면해서도 만족하면서 자기 입장을 굽히지 않았다. 그들은 고전이 될 만한 대답을 한다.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겁먹은 모습이라고는 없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는 정중하지만 결정적인 말이다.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을 알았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구조되지 못한다 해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결과가 어떠하든지 아무런 차이가 없다. 살든지 죽든지 그들은 만족한다. 주님, 내가 살든지 죽든지 그것은 내가 상관할 바가 아닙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섬기는 일이 나의 몫이니 주의 은혜로 이것을 주시옵소서. 인생이 길면 나는 기뻐하리니 내가 오랫동안 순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인생이 짧다 해도 왜 내가 슬퍼하리요? 끝없는 날로 날아오르는데 말입니다. 우리의 만족이 얼마나 광범위한가 하는 것 역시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아는가를 판단할 수 있는 또 하나의 척도다. 첫 단계. 이와 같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원하는가? 그렇다면 다음에 두 단계를 거쳐야 한다. 먼저 우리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얼마나 부족한가를 인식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아니라 우리의 은사와 교회에서의 책임이 아니라 어떻게 기도하며 우리 마음에서 무엇이 진행되고 있는가에 의해 자신을 측정하는 법을 배워야만 한다. 이 단계에서 우리가 얼마나 무력한가에 대해 우리 중 많은 사람이 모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우리에게 이를 보여주시도록 주님께 간구하자. 둘째로, 우리는 구세주를 찾아야만 한다. 주님은 지상에 계셨을 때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과 사귀셨다. 그래서 그들은 구세주를 알게 되었으며 그분을 알므로써 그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구약 성경은 여호와께서 성육신 이전에 나타나셔서 그와 똑같은 일, 즉 사람들이 여호와를 알도록 여호와의 사자로 나타나 그들과 교제하신 일을 기록하고 있다. 다니엘서는 그러한 경우처럼 보이는 두 가지를 말해준다. 다니엘의 세 친구와 풀무불 속에서 함께 거닐었던 신들의 아들과 같았던 네 번째 사람은 누구였으며, 다니엘이 사자굴에 있을 때 하나님이 보내사 사자들의 입을 막도록 하신 그 천사는 누구였을까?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몸으로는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그것이 아무런 문제도 되지 않는다. 여전히 우리는 예수님을 찾고 발견하는 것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하고 알 수 있다. 주 예수를 발견하기까지 그분을 찾은 사람들만이 세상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하나님을 안다고 증거할 수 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예수님을 찾으면 분명히 그분을 찾게 되리라는 것이 예수님의 약속이기 때문이다.